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하는 것이 최고의 흑자입니다. 아는 자는 본 자를 못 따라가고 본 자는 겪는 자를 못 따라갑니다. 그 위에 행한 자를 못 따라갑니다. 성령님은 인식관이 잘된 사람을 쓰고 나타나십니다. 인식관이 잘못된 사람은 쓰지를 않습니다. 선생은 성령이 보내준 자와 대화하여 조심하고 판단을 잘해서 상황을 바꾸었습니다. 성령께서 한 사람을 통해 인식관을 바꿔주셨습니다. 판단할 때 조심하고 해야 합니다. 판단했어도 시정할 것은 시정하고 해야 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 술 취함, 생활 염려, 마음이 둔화해져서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오리라. 덫이라는 것은 죽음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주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보호하는 말씀을 줬습니다. 선악과 따먹지 말아라. 따먹으면 죽는다. 그 말 자체가 보호요 노성벽입니다. 그 말씀을 지키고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 최고의 경원은 말씀입니다. 최고의 생명입니다. 너무 지나치게 하면 이성을 잃어버리고 판단을 잃어버립니다. 좋은 일을 할 때도 나쁜 일을 할 때도 한계를 넘으면 안 됩니다. 좋아도 조심하고 나빠도 조심하고 모두 다 조심해야 됩니다. 만물, 사람, 천사, 동물, 식물, 생물, 곤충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면서 조심시킬 때도 있습니다. 깨달았으면 확실히 실행을 해야 합니다. 악평자의 글을 조심하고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믿지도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명했으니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스스로 조심 안 하다가 사망길로 갑니다. 머리, 뇌파, 생각, 마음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 생각과 다른 사람 생각이 다르다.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다르다. 내 생각과 주님 생각이 다르다. 섭리역사 43년간 조심의 역사였습니다. 사탄, 악평자, 자기를 해하는 자, 여러 사기치는 자, 보이스피싱을 조심해야 됩니다. 기도를 꼭 해놓으면 그 조건 때문에 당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에 입맞지 않은 자는 내가 헤아리라. 그 고통이 전갈이 쏘는 괴로움을 당하리라 했습니다. 입맞지 않은 자는 하나님 시대의 말씀을 절대시하지 않은 자입니다. 말씀을 절대시하고 절대 스스로 조심해야 됩니다.
알파 오메가까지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형제들 대하는데 함부로 말하는 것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 안에서 악평자가 되고 조심 안에서 신앙이 죽고 조심 안에서 사기당하고 조심 안에서 아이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한 가지만 보고 하면 안 됩니다. 이로 인해서 다른 사건이 일어날지를 봐야 됩니다. 세밀하게 기도하면서 성령에 이끌려 행해야 합니다. 산에 가면 진드기 조심, 뱀 조심, 모기 조심입니다. 바깥에서는 연장 조심, 공부할 때는 공부 조심, 운전할 때는 졸음 조심입니다. 차뿐만 아니라 신앙의 운전도 졸면서 하면 큰일 납니다. 혼자 있을 때는 최고 무기가 조심입니다. 조심하면 다 해결됩니다. 조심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코로나 약이었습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조심하라 할 때는 계시로 까마귀도 나타납니다. 조심하라고 할 때는 두려운 말씀이 아니고 좋은 말씀입니다. 스스로 자진해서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조심하여 자연성전도 완공했고 복음도 세계로 조심하며 폈습니다. 모든 각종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하고 싶으면 말하라 하시며 70일 기도 시간을 주셨습니다. 이때 말 잘하면 70일 더하라 할 것이고 못하면 기회 안 주고 그냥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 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스로 만사에 조심하고 행하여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길 바랍니다.